안녕하세요. 재밌는 티비 스팅티비의 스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몬스터헌터 와일즈 심층 게임 리뷰 시간에는 대량의 빛나는 부적을 파밍을 위한 두 마리 퀘스트를 찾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빛나는 부적 파밍이 한창이잖아요. 빛나는 부적을 조금 더 많이 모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던 중 두 마리 퀘스트가 많이 주는 것을 보고 이 퀘스트를 헌터가 만들 수는 없을까를 고민해 봤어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을 검색해서 두 마리 퀘스트에 대해 정보를 찾아봤는데요. 좋은 두 마리 퀘스트의 조건은 무엇일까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목표로 하는 퀘스트는 첫 번째, 구성 몬스터끼리 두 마리 퀘스트예요. 여기서 조합이 구성 한 마리 플러스 팔성 한 마리도 좋은 퀘스트인 것 같아요. 두 번째, 빛나는 부적을 많이 주는 구성 고어 마가라, 라기아크루스, 셀레기오스 중 최소 한 개의 몬스터를 포함하는 퀘스트여야 해요. 여기서 진다하드가 빠졌는데요. 이 아이는 두 마리 퀘스트가 불가능한 친구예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한 방에 빛나는 부적 열두 개를 얻을 수 있는 진다하드를 쉽게 잡는 방법을 설명드렸죠. 그 방법대로 하시면 돼요. 어느 퀘스트를 선택하든 선택은 여러분의 자유예요. 여기까지 좋은 두 마리 퀘스트의 조건을 알아봤고요. 그렇다면 구성 두 마리 퀘스트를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여기에는 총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제가 예전에 빛나는 호석 파밍 영상에도 설명드렸듯이 헌터가 빙무의 절벽에서 기상이변 아침으로 설정하고 휴식을 돌리시면 가끔씩 두 마리 퀘스트가 떠요. 여기 보시면 두 마리 퀘스트가 떴어요. 하지만 이 방법의 단점은 정말 오래 휴식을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법에서 제가 인터넷 검색에서 찾아낸 새로운 방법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예를 들어 여기 구성 우두투나 퀘스트와 팔성 타마미츠네 퀘스트가 따로따로 떴어요. 이것을 합치는 방법이에요. 여기 이렇게 나란히 떴으면 절대 저장하지 말고 게임에서 나가세요. 그리고 다시 게임에 재접속을 하세요. 그리고 맵을 열어보면 짜잔! 여기 구성 우두투나와 팔성 타마미츠네가 합쳐졌어요. 이런 방법으로 만드는 건데요. 지금 구성 우두투나와 팔성 타마미츠네를 합쳤잖아요. 구성 우두투나 자리에 좋은 두 마리 퀘스트의 조건이 되는 구성 고어마가라, 라기아크루스, 셀레기오스를 넣고 나머지 자리에 구성 또는 팔성을 넣으면 더 많은 빛나는 부적을 얻을 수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구성 고어마가라와 팔성 알슈베르도가 있어요. 팔성 알슈베르도 자리에 구성 몬스터가 들어가면 좋겠지만 지금은 찾을 수 없으니까 이걸로 해볼게요. 아까 전과 똑같이 저장하지 않고 재접속을 해볼게요.
따로 떨어져 있던 구성 고어 마가라와 팔성 알슈베르도가 합쳐졌어요. 이런 식으로 같은 지역에 구성 고어 마가라, 라기아크루스, 셀레기오스 중 최소 한 마리가 있고 나머지 다른 구성이나 팔성 몬스터가 있다면 저장하지 않고 재접속하는 방식으로 빛나는 부적을 많이 주는 두 마리 퀘스트를 얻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 합쳐지지 않았다면 계속 저장하지 않고 재접속을 해보세요. 그러면 언젠가 합쳐져요. 만약 여러 번 반복했는데 안 합쳐진다면 포기하시고 다음 휴식을 돌리세요. 이 방법의 단점은 같은 장소에 구성 플러스 구성 또는 구성 플러스 팔성 이렇게 동시에 나와야 하니까 역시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단점이 있어요. 두 번째는 대기 타는 방식인데요. 이것은 앞으로 나타날 구성 몬스터와 다른 구성 또는 팔성 몬스터를 섞는 방식이에요. 이 방법의 중요한 몬스터는 구성 라기아크루스인데요. 여기서는 헌터가 주홍빛 숲에서 풍요기 아침으로 날씨와 시간을 맞춘 후 휴식을 돌리셔야 해요. 일단은 돌려볼게요. 지금 구성 몬스터가 주홍빛 숲에 떴어요. 그리고 환경개요의 예보를 보시면 역전에 라기아크루스가 조금 있으면 등장해요. 이 방법의 첫 번째 조건은 주홍빛 숲에서 휴식을 취한 후 주홍빛 숲 예보에 역전에 라기아크루스가 있어야 하고 동시에 현재 구성 또는 팔성 몬스터가 최소 한 마리 주홍빛 숲에 있어야 해요. 구성, 팔성 몬스터의 종류는 우두투나 타마미츠네, 알슈베르도인데요. 아, 지금 예보에 역전의 라기아크루스가 대기하고 있고 구성 몬스터가 주홍빛 숲에 떠 있어요. 첫 번째 조건은 성공이에요. 두 번째 조건은 역전의 라기아크루스가 뜨기 전에 구성 몬스터를 제외하고 주홍빛 숲 모든 몬스터를 없애야 해요. 없애는 방법은 몬스터한테 현지조사 퀘스트를 시작한 후 퀘스트 돌아가기를 누르세요. 이러면 몬스터가 사라져요. 나머지 몬스터들이 있다면 현지조사 퀘스트 돌아가기 방법으로 모두 없애버리세요. 이제 주홍빛 숲에는 구성 몬스터만 남아있어요. 두 번째 조건도 성공이에요. 조금만 대기하고 있으면 역전의 라기아크루스가 등장하면서 합쳐지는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역전의 라기아크루스가 등장하기 전에 구성 몬스터만 남기고 나머지 몬스터들을 지워야 한다는 거예요. 늦으면 절대 안 돼요. 이 방법의 단점은 대기하고 있는 역전의 라기아크루스가 팔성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빛나는 부적 보상이 줄어들어요. 또 하나 단점은 가끔씩 조건을 충족했는데 합쳐지지가 않는 것이에요. 이 방법이 어느 정도 확률이 있는 것 같았어요. 합쳐지지 않았을 때는 빠르게 포기하고 다음 휴식을 돌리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역전의 라기아크루스가 등장하기 전에 모든 것을 끝내놔야 해요. 드디어 주홍빛 숲에 혼자 있는 구성 몬스터와 구성 라기아크루스가 합쳐졌어요. 추가 보수로 열일곱 개의 빛나는 부적을 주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한 번에 대량의 빛나는 부적을 얻을 수 있으니 조금 더 수월하게 좋은 미지의 호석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이 외에도 제가 인터넷 검색으로 찾은 두 마리 퀘스트를 만드는 방법 중에는 구성 셀레기오스를 바탕으로 하는 방법도 있었어요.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라기아크루스 방법과 같은 방법인데요. 대신 경계의 모래평원에서 기상이변 아침으로 설정하고 휴식을 한 후 경계의 모래평원 구성 레다오가 있고 구성 셀레기오스가 대기하고 있는 것을 찾아 다른 몬스터는 다 지우고 둘이 합체시키는 건데요. 하지만 이상하게 제가 이 방법을 시도해봤는데 잘 합쳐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방법은 빼버렸어요. 결론적으로 제가 확인한 확실한 두 마리 퀘스트를 만드는 방법은 휴식을 취해서 또는 재접속으로 만드는 방법과 구성 라기아크루스를 바탕으로 대기를 해서 만드는 방법, 이 두 가지예요. 이 두 가지 방법 중 여러분이 편하신 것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두 마리 퀘스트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는 시간이었어요. 제 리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영상 내용이 유용하시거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고 유용한 심층 게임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분 언제나 건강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